음정 지켜라!
음료 틀렸어요?
그래.
네.
야, 음정이 뭐야 그거.
네?
걔 이름 잘 봐.
아. 어.
레 샵 다음에 걔 이름 뭐야?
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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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요? 미.
그럼 미는 어떻게 눌러야 돼?
삼 번으로.
일 번이 레 샵이야. 그럼 미는 뭘로 눌러야 돼?
아, 잠깐만.
몇 번이야? 입으로 말해.
이 번이요.
그래. 자, 레 샵 다음에 미는 반음이야, 온음이야?
아, 바, 반, 어, 반응?
레 샵과 미 사이에 어떤 음이 존재해야 안 해?
안 존재해요.
그러면 반음이야, 온음이야?
원음이. 원음, 반음 같아요. 반음 맞는데, 아닌가요?
그럼 손가락을 벌려야 돼, 좁혀야 돼?
좁혀야 돼요?
다시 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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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네요. 손, 아, 제가 잘못 눌렀어요.
집중해. 손가락의 위치, 포지션의 간격, 손가락을 벌릴지 말지, 계 이름 생각.